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화일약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종목입니다. 지금 현재 행정처분으로 인해서 조금 기업이 휘청휘청하고 있죠. 주가 하한가 찍었고요. 다행인 건 이제 주가를 아래에서 위로 끌어올리려는 힘이 조금 남아있는지 아래 꼬리가 늘어지면서 지금 현재 하락률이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최저가 갱신한 거는 뭐 여전히 이제 역사에 남아 있고요. 화일약품 지금 현재 상장 폐지냐 뭐냐 여러 가지 불안한 찌라시도 많고 실제로 상장 폐지 위기까지 가기도 했고요. 지금 현재 지분 처분 관련해서도 여러분이 좀 불안해할 만한 이슈가 있잖아. 운이 안 좋게 지금 연초부터 악재가 좀 끼고 있는 우리의 화일약품, 과연 주가 안정권에 돌입하고 상장 폐지 위기를 완전히 벗어날 수 있을지, 한창 상장 폐지 시기가 다가오는 이 시점에서 이런 악재가 터지면 우리 주주님들 불안할 수밖에 없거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런 불안감들 제가 말끔하게 해소해드릴 수 있도록 오늘 영상을 통해서 시나리오부터 일 차 목표가, 구간별 매매 타점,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현실적인 투자 매력도 포트폴리오가 어떤지까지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여러분이 이천이십사 년 새해 선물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우리 주주님들이 새해 첫 단추를 화려하게 끼울 수 있도록 개천에서 용나는 역대급 황금 추천 종목 준비했습니다. 제가 딱 한 종목 드릴 거거든요. 제가 보통 매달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추천 종목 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요번에는 딱 한 종목 드릴 거예요. 여러분께 추천 종목 많이 드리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요. 이 한 종목이 웬만한 추천 종목 두세 종목을 상회하는 수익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딱 하나만 드릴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저평가 우량주이니만큼 큰손 매집, 세력 매집이 단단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확실하게 한번 챙겨 가시고요. 새해 벽장부터 돈방석 앉을 수 있는 기회 한번 잡아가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살짝 귀띔을 드리자면 유보율이 만 삼천 퍼센트. 여러분, 요 수치가 잘 감이 안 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여러분, 기업이 한 구백에서 천 퍼센트 정도의 유보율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야, 뭐 유보율이 왜 이렇게 높아? 얘네 무상증자 무조건 하겠네 라는 말이 나와요. 그런데 만 삼천 퍼센트?
얘네가 지금 얼마나 돈이 남아 도는 기업인지, 현금성이 얼마나 높은지 우리 주주님들 감이 오실 겁니다. 자본 총계부터 자본금까지 재정성 너무 탄탄하고요. 당연히 사업이 잘 굴러가니까 이렇게 돈이 많겠지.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품절주예요. 즉 우리 주주님들 나중에는 사고 싶어도 못 삽니다. 지금 세력이 아름아름 저점 매집하고 있을 때, 아무도 모르고 있을 때 여러분이 매집을 해야 넉넉하게 물량을 확보할 수 있어요. 나중에 뭐 상한가 가고 점상 가고 올라가기 시작해가지고 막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요, 우리 주주님들 그땐 이미 늦었어. 나중에 사고 싶어도 못 삽니다. 제가 정말 자신 있게 품절주 버프까지 바라볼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품절주가 왜 좋냐면, 보통 여러분 홈쇼핑에서도요, 품절 임박입니다 라는 말이 나올 때 가장 많이 전화가 오는 거 알아요? 가장 판매량이 높은 순간이 바로 그 순간이야. 주식도 똑같아. 품절주라고 하면 이만큼 올라갈 거 이만큼씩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사람 마음이 초조해지거든. 우리 개미님들이 악착같이 상승 모멘텀을 더 만들어주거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저점 매집만 똑바로 하면 진짜 수익 구간 짭짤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래서 품절주 품절주 하는 거야. 자, 이 종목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최고 상승 시나리오를 보유하고 있는 만큼 놓치지 말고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이 이런 상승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는 이유, 일, 이 분기 열 배가 넘는 상승 시나리오를 가져갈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가가 열 배, 스무 배 오르는 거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 있어요. 지금 이 기업은 조 단위의 엠앤에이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말도 안 돼. 엠앤에이가 무슨 뭐 백억, 천억도 아니고 어떻게 조 단위가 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 중국 큰손 세력 투자가 확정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이제 조금 설득력이 와 닿으시죠? 세력이 오 년 넘게 물량을 매집하면서 숨죽인 이유가 있다니까? 단타 절대 아니에요. 바짝 오르고 바짝 떨어지는 도박판 아니야. 저점 매집만 잘하면 물릴 일 없이 우리 주주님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부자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세력이 오 년 넘게 물량 매집을 했다. 진짜 얘네도 지금 벼르고 벼르고 있는 거예요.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절대 못 올라갈 종목에 이렇게까지 물량 매집을 하지는 않았겠죠. 거래량에 비해서 주가 상승 모멘텀이 되게 적었단 말이야. 세력이 지금 올릴 거 아끼고 아껴서 한 방에 터트리려고 거래량만 모아놓고 주가는 계속 눌러놓고 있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우리 주주님들 세력도 진짜 이까 깨물고 벼르고 있는 종목입니다. 상승 모멘텀 진짜 화려할 겁니다. 불꽃놀이 제대로 터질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 꼭 알아가셔야 돼요.
대기업 엠앤에이 정체가 무엇일지 제가 시나리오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확인하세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 여러분 딱 일 년 전이었죠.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이월, 삼월까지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 모멘텀 가져왔어요. 왜? 삼성전자와의 엠앤에이 때문에 저점 이만 원대 대비 십오만 원까지 거의 칠백 퍼센트에서 팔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 모멘텀 가져왔잖아. 우리 주주님들 삼성전자와 같은 국내 대기업 엠앤에이 이슈로도 칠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가 오르는데 중국 큰손 세력이 유입되어 있는 조단위 엠앤에이의 열 배, 스무 배가 불가능할 것 같아요? 절대 아니라니까. 천 퍼센트 플러스 알파 수익 구간 남 얘기 같았죠. 열 배, 스무 배 이상의 상승 모멘텀 남들만 가져가는 것 같죠. 아니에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 있어요. 금양 같은 경우도 사천 원에서 구만 원까지 무려 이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 모멘텀 가져왔잖아. 저점 매집만 똑바로 하면 수익 구간 잡는 거 어렵지 않아요. 이천이십사 년 그냥 새해부터 돈 걱정할 일 없이 여러분의 수익 구간 가져갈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저한테 추천 종목 받아가셨던 분들이 이렇게 저한테 수익 봤다고 자랑 카톡을 되게 자주자주 보내주십니다. 연락 받을 때마다 제가 너무 뿌듯해요. 주식하면서 한 번도 수익을 본 적이 없고 맨날 손실만 봤던 분들, 혹은 나 주식한 지 얼마 안 돼서 수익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분들, 추천 종목 통해서 저 수익 처음 봐봤어요. 저 가방값 벌었어요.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우리 주주님들이 수익 봤다고 막 자랑해 주실 때마다 제가 진짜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이렇게 저한테 돈 자랑하시는 분들이 저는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일칠 공삼사칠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추천 종목명과 함께 매수 시나리오 깔끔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걱정 없이 투자하실 수 있도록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저는 추천 종목 드리고 자료 공유해드릴 뿐이지 여러분한테 이거 사라고 종용하거나 강요하지 않아요. 자료 받아놓고 매수하든 말든 그건 여러분 선택이야. 절대 뭐 강요하고 억지로 뭐 하라고 이러는 거 없으니까 마음 편하게 챙겨가세요. 제가 이 추천 종목 당연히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돈방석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고 우리 주주님들 이천이십사 년 돈방석 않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화일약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화일약품 안 그래도 제약 바이오주 지금 위험한데 약사법 위반하면서 자체적으로 악재를 그냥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일부 품목이 아예 제조도 수입도 정지가 되어 버렸어요. 물론 기업에서는 현재 행정처분으로 인해서 우리가 뭐 상장 폐지냐 뭐냐 뭐 요런 이슈는 절대 없다. 우리 게다가 지금 기존 재고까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당장에 제조 금지 먹는다고 해서 사업에 위기 있는 거 아니다 라고 발빠르게 이제 대처 기사를 내고 있기는 하지만 사실상 어, 투자 매력도가 이미 떨어진 건 어쩔 수가 없죠. 우리 주주님들 투자 심리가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화일약품 같은 경우 저번 주였어요. 지금 현재 씨지 인바이츠의 최대 주주인 뉴레이크 인바이츠 투자가 전신인 크리스탈 지노믹스에서 벗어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사업을 새로 짜고 있는 상황인데, 전략적인 연구 개발을 위해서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파이프라인 중에 주요 좀 돈이 될 만한 파이프라인 두 개만 남기고 다른 파이프라인은 다 어, 개발 중단할 예정이에요. 게다가 그 과정에서 보유 중에 있던 팬젠과 화일약품의 지분까지 모두 매각할 예정입니다. 임상자금을 이렇게 마련하겠다는 거지. 화일약품 여기저기서 필요 없다고 치이고 팔리고, 자사에서는 지금 현재 약품 관련해가지고 약사법 위반 악재나 터지고 지금 여러 가지로 조금 상황이 안 좋은 건 맞습니다. 지금 요 위기를 여러분이 아무것도 모른 채 그냥 지나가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요 주가 시나리오 겨우겨우 저점을 높이고 있는 이 상황에서 여러분이 물량 정리를 한번 해야 할지, 아니면 그냥 냅다가를 홀딩해봐야 할지, 그냥 가만히 냅둬야 할지, 물량을 어떻게 넣고 빼야 할지 지금 조금 고민되는 상황에서 시나리오부터 구간별 매매 타점 한번 짚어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증권가에서 음, 조금 현실적으로 냉정하게 화일약품 당장 이월 투자 매력 포트폴리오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까지 어, 뉴스 기사 터지기 전에 여러분이 미리 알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무료로 한번 챙겨드릴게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뭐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걸 정보라고 생각하고 주식하는 사람들보다 무조건 앞서갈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엄선한 정보만 드리고 있으니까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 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삼구일칠 공삼사칠 여기로 화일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보내드릴 거야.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사실 주식이라고 해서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돈이 굴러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결국엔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니만큼 여러분이 조금만 부지런하게 정보력 챙겨가면 남들보다 한 발짝, 아니 열 발자국 앞서 갈 수 있단 말이야. 제가 그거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확실한 정보력이 있을 때 주식이 얼마나 쉬워지는지 한번 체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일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 드릴 거예요. 절대 혼자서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싶은 불안한 주식, 외로운 싸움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